우리 정 사장은 무슨 백이 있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말이야 칼부림이 났는데도 서로 시시하면서 도와주고 막 이렇게 감싸주고 안아주고 그럴까? 정 사장 육사 출신이야? 그래 어떻게 천사장 조의금은 많이 내셨고? 아, <laughs> 심부름센터. 내가 돌아가신 천사장 사무실로 통화 내역을 알아봤는데 마지막에 통화한 사람이 누구다? 너다 이 씨발 정기철이야! 이거 어떻게 생각하실까? <laughs> 잘못? <laughs> 잘못이 아니라 존나 무서운 거겠지. 너하고 통화하고 난 다음에 천사장 뒤졌지. 그리고 네 동생 마약상 양키스 걔 사라지고, 그리고 조대리 그 새끼도 죽었잖아. 야, 그럼 이 정도 되면 말이야 네 주위에 무슨 강력범죄 자판기 뭐 이런 게 있다라는 합리적인 의심이 든다 이거야 씨발놈아. 정기철이!